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. 주님께서는 예배자를 찾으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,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순간 주님께 예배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지체들 정말로 사랑으로 연합되어지는 그러한 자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을 주님 줄 수 있는 그러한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기쁨과 감사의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. 주님, 또한 이 음식, 또 우리가 교제하며 또한 주님 귀한 것들을 먹을 것인데 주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하셨습니다. 주님 음식을 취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우리가 힘을 얻게 하시고 이 세상 가운데서 또한 열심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저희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
오늘 또 우리 모처럼 나온 우리 안상근 권사 축하합니다.
환영합니다.
아, 또 이걸 한번 쫙 웃고 시작해야지.
잠깐만.
반가워요.
이거 뭐야?
준비야.
김치야?
아, 처음 보나?
녹두도 들어가고. 이거 뭐냐 이거? 뭐야?
자막으로 계산.